말이 살찌는 계절 가을. 왠지 마음의 양식을 쌓아야 할 것 같은 이 가을에 몸의 양식 쌓기 바쁜 한 남자가 있으니 바로 우리의 먹둥이.
피디님, 시원한 바람이 부니까 마음이 울적해지는 것 같아요. 저 가을 타는 남자입니다. 이렇게 허전한 마음을 채우려면은 배부터 채워야 되는데.
그럴 줄 알고 오늘 무한 리필 식당으로 준비를 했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리필을 하지 않는데요.
와.
어?
피디님, 저 먹둥입니다. 어지간하면 제가 무한으로 먹죠.
손님들이 리필을 포기하는 무한 리필 식당이라니 먹둥이 사전에 그런 건 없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날카로운 먹둥이 눈에 포착된 무한 리필의 현장. 빠르게 음식을 스캔해 보는데요. 한식 뷔페에서 열 그릇은 기본으로 리필해 먹는 먹둥이에게 이 정도 양은 식은 죽 먹기죠.
한식 뷔페요. 제가 이거 무한으로 먹거든요.
무한으로 먹을 수밖에 없는 이유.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메뉴가 총 집합했기 때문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밥 한 그릇 뚝딱! 매콤한 맛 뒤에 찰싹 달라붙는 달콤함이 입맛을 당기게 하는 제육볶음. 그리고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바삭바삭한 돈가스도 있답니다. 여기에 매콤한 양념 옷 입고 입만 유혹하는 두부조림도 있고요. 밥상의 조연으로 계속 손이 가는 밥 반찬들 모두 총출동하였으니 어머나 도둑이여 밥도둑! 총 열네 가지나 되는 메뉴가 준비돼 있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랍니다.
와, 더 있어요?
아니요, 저는 생선구이 먹으러 왔습니다. 생선구이, 예, 생선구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생선구이요?
세상에 여기에 생선 구이까지 있다고요? 게다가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예요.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우, 배부른데.
등장부터 손님들 혀 내두르게 하는 푸짐한 생선구이 오 종. 국민 생선 고등어 구이를 시작으로 그동안 회로만 즐겼던 우럭 역시 구이로 등장.
오, 우럭을 구이로 해줘요?
색다른 맛을 선사하고요. 짭조름한 맛에 밥 두 그릇은 뚝딱할 수 있는 조기구이도 있답니다. 담백하고 비리지 않아 손이 계속 가는 농어구이도 있고요. 감칠맛으로는 따라올 자가 없는 갈치구이까지. 총 다섯 가지의 생선구이와 열네 가지 한식이 모두 무한 리필. 이 모든 메뉴를 한 입씩이라도 맛보려면 젓가락뿐만 아니라 손까지 동원해 바쁘게 먹어줘야 한다는데요. 아우, 바쁘다 바빠.
음,
향긋한 그러네요.
아, 진짜요?
네, 말할 수가 없네요. 아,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아, 진짜요? 아, 다른 생선구이집이랑 달라요?
네네. 네네, 촉촉하고 맛있어요.
음식이요, 여기까지 찼어요. 너무 많이 먹, 배불러서 죽겠어요. 너무 리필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한 마리가 통째 구워 나오는 크기에다 도톰한 두께 때문에 한 마리만 먹어도 배부른 생선이 무려 다섯 가지. 하지만 단골들은 먹을 때 다 노하우가 있대요.
먹고 싶은 대로 다 리필할 수 있어요.
아, 그럼 비싼 생선만 리필한다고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왜 무한 리필인데 다 돼요.
더 먹고 싶은데 리필해야 되는데 <laughs> 배불러서 못 먹겠네요.
여기는 맨날 생선구이가 바뀌는 것 같아요.
다섯 가지 종류가 나오는 것도 놀라운데 더욱 놀라운 건 날마다 메뉴 구성이 달라진다는 사실. 꽁치구이를 비롯해 담백한 맛이 일품인 가자미구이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비싼 몸값 자랑하는 제주산 돌돔구이와 새돔구이, 여기에
<gasps> 와.
옥돔까지요?
옥돔구이까지. 스무여 가지 생선 중에서 그날 그날 들어오는 네다섯 가지 생선을 무한 리필로 즐길 수가 있답니다. 자, 이쯤에서 생선구이계 끝판왕 사장님을 만나봐야겠죠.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원래 제주도에서 참돔부터 옥돔까지 다 썼는데요. 지금 태풍하고 추석 연휴 끼고 그래갖고 제주도에서 물건이 안 나와요.
이 제가 오늘 본 게 평소보다 좀 약한 메뉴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약하죠. 평상시 쓰는 것보다 훨씬 약하죠.
어.
날씨만 좋다면 모든 생선을 제주 산지 직송으로 드린다는데요. 게다가 냉동이 아닌 싱싱한 활어와 선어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우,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사장님, 이거 물고기들이 다 살아있네요?
살아있죠.
오, 냉동이 아니에요?
냉동은 없고요. 지금 우리 저 생물만 씁니다.
어.
그러다 보니 십 년 경력 한식 요리 베테랑의 사장님도 생선의 싱싱함에 쩔쩔맬 때가 있답니다.
이 정도면은 횟감으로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회로 먹으면 되죠.
그러게요.
아, 회로 먹어도 되는 애예요?
그렇죠.
횟감으로 써도 될 만큼 싱싱한 요 생선들은 손질한 후에 즉시 조리하는 게 원칙. 생선 종류가 워낙 많고 무한 리필이다 보니 오 분 앞을 떠날 수가 없다는 사장님. 사계절 내내 땀이 비오듯 쏟아진답니다.
아, 근데 사장님 지금 땀을 엄청 흘리시는데요? <laughs>
이게 백팔십 도가 넘어가요, 온도가.
어, 그래요?
네, 그러니까 더울 수밖에 없어요.
음.
선어와 활어를 쓰기에 더 풍부한 육즙. 노릇노릇 익을수록 속은 촉촉해져서 그 진가가 더 드러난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많은 생선 중 손님들이 가장 많이 리필해 먹는 생선 구이 일 위는?
뭘까요?
사장님, 리필 좀 해주세요.
사장님, 요 번을 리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것은 바로 갈치구이.
아.
아, 갈치 고소하고 맛있죠.
이것이야말로 겉은 바삭, 속은 촉촉, 감칠맛까지 한가득.
너무 육즙이 살아있어요.
칼치 몇 번이나 리필해 먹어야 좀 손해를 보시는 거예요?
두 번까지는 괜찮은데 세 번 넘어가면 저도 힘들어져요.
혹시 손님이 칼치 계속 달라고 하면 어떡해요?
네. 계속 드립니다.
아, 그래요? 아니, 손해를 보더라도.
다음에 또 오시잖아요.
아.
아유, 웬만한 사람은 리필 엄두도 못 낼 생선구이 오 종. 게다가 날마다 바뀌는 구성에 골라먹는 재미까지 갖췄으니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를 정도인데요. 리필은 문제없다며 호언장담하던 먹둥이.
생선구이만 다섯 종에 반찬이 열네 가지. 쉽지 않은 도전일 것 같아요.
도전의 첫 시작을 끊을 메뉴.
우럭 살 좀 보세요, 살 좀. 이 오동통한 살.
먹둥이도 우럭을 구이로 먹는 건 처음이라는데요.
저는 원래 우럭을 회로 많이 먹거든요. 그런데 와, 이렇게 생선구이로 먹으니까 어우, 굉장히 부유해진 느낌입니다.
먹둥이의 도전 두 번째 관문. 손님들의 리필 요청 일 순위 갈치구이입니다. 밥 위에 포근한 갈치구이 이불을 덮어서 한 입 먹으면 감칠맛에 식욕 폭발! 치킨처럼 두꺼운 농어구이에 이어 잠시 잊고 있었던 열네 종의 한식 메뉴들까지. 먹둥이 이대로 성공?
아, 리필 쉽지 않을 텐데요.
이거 리필하는 사람들은 진짜 대식가인 것 같은데요.
왜 이제 더 못 드시겠어요?
힘듭니다. 앞으로 먹방계의 약골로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바로 그때! 엄청난 푸짐함에 백기를 들어버린 먹둥이가 포착한 수상한 상황. 무언가를 포장하던 사장님. 포장한 걸 그대로 손님에게 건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아니, 이게 대체 뭐예요? 어머나, 이거 생선구이 아니에요?
남는 건 아깝잖아요.
그렇죠.
버리게 되면 쓰레기고, 남는 거 다 가져와서 또 집에 와서 드실 수 있고, 그래서 따, 나중에 싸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아.
요즘 물가를 생각하니 마음까지 훈훈.
너무 배부르게 양껏 먹었는데 이 양 좀 무겁게 하고 저기 생선도 많이 주니까 너무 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맛도 좋고 양도 많고 인심도 사장님이 인심까지 무지 좋아요.
맛깔난 한식 열네 가지와 생선구이 다섯 가지를 마음대로 골라 먹는 무한리필 식당. 어떠셨어요?
슬기로운 외식생활 오늘도 대성공!